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아테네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온 도시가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격분하였다. 그래서 바울은 회당에서는 유대 사람들과 이방 사람 예배자들과 더불어 토론을 벌였고 또한 광장에서는 만나는 사람들과 날마다 토론하였다. 그리고 몇몇 에피쿠로스 철학자와 스토아 철학자도 바울과 논쟁하였는데 그 가운데서 몇몇 사람은 이 말쟁이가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려는 것인가 하고 말하는가 하면 또 몇몇 사람은 그는 외국 신들을 선전하는 사람인 것 같다 하고 말하기도 하였다. 그것은 바울이 예수를 전하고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바울을 붙들어 아레오바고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당신이 말하는 이 새로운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소? 당신은 우리 귀에 생소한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소 하고 말하였다. 모든 아테네 사람과 거기에 살고 있는 외국 사람들은 무엇이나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일로만 세월을 보내는 사람들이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법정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많습니다. 내가 다니면서 여러분이 예배하는 대상들을 살펴보는 가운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제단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고 예배하는 그 대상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님이심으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 위에 살게 하셨으며 그들이 살 시기와 거주할 지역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어떤 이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고 말한 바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신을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새겨서 만든 것과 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지했던 시대에는 눈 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어디에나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서 심판하실 터인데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죽은 사람의 부활에 대해서 들었을 때 더러는 비웃었으나 더러는 이 일에 관해서 당신의 말을 다시 듣고 싶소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바울은 그들을 떠났다. 그러자 몇몇 사람은 바울 편에 가담하여 신자가 되었다. 그 가운데에는 아레오바고 법정의 판사인 디오누시오도 있었고 다마리라는 부인도 있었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자루 안에 모래가 가득한 사람에게 그것 다 버리면 자루를 정말 좋은 것으로 채워준다 라고 말하면 큰 고민 없이 모래를 털어버리고 새 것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루 안에 돈이 가득하거나 금덩이가 가득하면 그것 다 버리면 자루를 정말 좋은 곳으로 채워준다라는 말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이미 소중하게 여기는 것으로 내 안이 가득 차 있으면 더 좋은 것을 준다고 하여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것의 가치를 충분히 알고 지금 받을 것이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다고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아테네 성 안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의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철학과 문화의 중심지인 아테네이지만 그들의 종교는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회당에서는 유대인들과 변론하고 또 장터에서는 에피쿠로스 스토아 철학자들과 쟁론합니다. 바울의 열정적인 논쟁으로 인해 몇몇 사람이 바울에게 아레오바고에 서서 연설하도록 요청했고, 바울은 여기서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전하고 회개하라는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반응은 비웃는 사람, 말을 좀 더 들어보겠다고 하는 사람, 그리고 소수의 믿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으로 나뉘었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지역에서 바울의 가르침에 감동한 많은 이들이 따르던 것과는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아테네에 있는 이들은 항상 새로운 것을 말하는 것을 듣고 토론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그것을 자기들의 기준에 따라 판단하는 것에 익숙했습니다. 더구나 로마가 정치의 중심이라면 아테네는 철학과 학문의 또 문화의 중심지라는 자부심이 가득한 지역이었습니다. 결국 그들 안에 가득한 자부심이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넘어선 배타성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과 같이 아테네 사람들도 가득한 자부심 때문에 복음이 들어갈 틈이 없었습니다. 마음속에 다른 것이 가득하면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설 틈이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스로 자랑스럽게 여기고 버리지 않으려 하는 자부심은 무엇보다 복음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됩니다. 그렇다면 자랑할 것도 자부할 것도 없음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자랑거리가 없다고 기죽지 마십시오. 세상의 자랑이 가득하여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우리 가운데에 복음이 들어와 유일한 자랑이 되는 것이 더 복된 일입니다. 모든 사람의 자랑을 내려놓고 가난하고 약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에 감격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